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유에프씨 전 체급 중 가장 박터지는 체급이 있다면 이른바 지옥의 체급, 헬터급이라고 불리는 웰터급을 빼놓을 순 없습니다. 물론 웰터급이 미친 선수층을 자랑하여 야무진 경기력을 보여주는 반면 가장 재밌어야 할 웰터급 챔피언전만큼은 보는 맛이 비교적 뚝 떨어집니다. 바로 조르주 생피에르 단 한 사람의 존재 때문. 김대환 전 유에프씨 해설위원 현 로드에프씨 대표님께서 가장 강력한 챔피언을 고르라고 하면 어려움이 있지만 가장 완벽한 챔피언을 고르라고 한다면 조르주 생피에르를 빼놓을 수 없다라고 하실 만큼 어디 한 군데 떨어지지 않는 웰라운드의 끝판왕 하여 웰라운드의 특권인 어떤 선수가 와도 유리한 전술을 펼칠 수 있는 챔피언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어떤 스트라이커나 어떤 레슬러가 와도 유리한 전술이 가능, 안정적인 운영이 매우 가능, 오 라운드 내내 무난하게 판정으로 제압 쌉 가능, 즉 누가 와도 수수하게 판정으로 잡는 게 가능한 완벽하지만 안전한 챔피언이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대유잼 체급의 개노잼 챔피언이라는 아이러니함. 그렇게 오랫동안 해먹은 조상필이 마침내 은퇴. 과연 조상필 한 명이 은퇴한다고 웰터급 챔피언전이 재밌어질까? 대유잼. 그동안 피해 목마른 관객들에게 보상하듯 유혈이 낭자한 역대급 혈투의 챔피언전들이 계속 쏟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웰터급 대노잼 시대의 중심이 조르주 생피에르였다면 웰터급 개꿀잼 시대의 중심은 단연 로비 라울러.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유에프씨 웰터급의 판도가 바뀐 순간이자 웰터급 역대 최고의 챔피언전인 로비 라울러 대 로리 맥도날드의 일, 이 차전입니다. 우선 두 선수의 첫 만남은 이 차전과 사뭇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로리 맥도날드는 제이의 조르주 생피에르라고 불리우며 오히려 조르주 생피에르 피지컬 상위 호환이라고 불릴 만큼 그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초초 슈퍼 루키였습니다. 물론 퍼포먼스 또한 조상필 씨와 비슷한 결이기에 또다시 수면제 챔피언이 탄생할까 유에프씨의 미움을 한 몸에 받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만 뭐 아무튼. 그리고 로비 라울러는 미들급에서 랭크 문지기들에게 입구 컷을 당하며 성적 반등을 위해 웰터급으로 체급을 낮춘 뒤 어찌어찌 유에프씨로 돌아온 상태. 랭킹 삼 위 차세대 챔피언으로 주목받는 떠오르는 슈퍼루키 이십사 세 로리 맥도날드와 랭킹 십 위 차세대에게 바톤을 많이 넘겨주며 한계를 많이 맛봤던 삼십일 세 로비 라울러의 경기. 각각 한쪽은 차기 챔피언으로서 의뢰 밟고 올라가야 할 계단이었고 한쪽은 또다시 문지기냐 아니면 부활의 신호탄이냐를 놓고 증명해야 하는 상황. 자, 일 차전 시작부터 훌륭한 사이즈를 적극 활용하며 기나긴 타격거리를 유지한 채 슬금슬금 압박하는 로리 맥도날드. 로비 라울러는 신중하게 앞발과 앞손을 체크하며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로비 라울러가 빠르게 앞발각을 먹으며 거친 타격 진출, 이에 한방향 콤비네이션으로 멋들어지게 카운터를 집어넣고 가볍게 탈압박합니다. 라울러는 그대로 다시 타격거리를 조이며 앞손으로 시동을 거는 찰나 로리 맥도날드의 카운터 태클. 이 십오 초 남짓한 공방으로 서로의 전반적인 경기 운영을 알 수 있게 되는데 로리 맥도날드는 타격거리를 유지한 채 로비 라울러의 타격 진출을 카운터, 또 거리가 가깝다 싶으면 곧바로 카운터 태클. 로비 라울러는 로리 맥도날드의 타격거리를 찢으며 흉흉한 타격 압박, 운영으로 길게 보는 로리 맥도날드와 적극적으로 마무리를 원하는 로비 라울러의 모양새. 이후 일 라운드는 카운터 태클을 경험한 라울러가 더 이상 가까이 가지 않고 맥도날드의 앞발을 체크하며 순간순간 타격 진출 타이밍을 잡습니다. 로리 맥도날드는 라울러가 신중하게 거리를 유지하니 원거리에서 얄궂은 짤짤이로 타격을 끌어들이기 시작. 이에 라울러는 오히려 맥도날드의 스트레이트에 대해 카운터를 노리는 방향으로 전략을 수정하기 시작합니다. 이마저도 신통치 않자 앞선 싸움을 적극적으로 가져가며 강하게 압박하는 로비 라울러. 그러나 빈틈이 전혀 보이지 않는 로리 맥도날드.
이 라운드. 이어지는 이 라운드 역시 서로의 노림수는 크게 바뀌지 않았으며 로리의 기나긴 앞선거리를 뚫지 못하며 그의 안전한 운영을 쉽사리 파괴하지 못합니다. 하여 하나의 옵션을 추가한 로비 라울러. 앞손을 그냥 체크하는 대신 앞손을 다운 패링 곧바로 잽을 집어넣는 형태로 안면을 건드리기 시작. 로리 맥도날드의 날카로운 킥들과 단발 킥들로 거센 저항이 있었지만 얼굴에 닿는다는 것이 기뻤는지 씩 웃어 보이는 라울러. 계속해서 앞손 싸움을 걸며 여러가지 타격 수싸움을 걸어보이지만 결국 역부족입니다. 냉정하게 자신의 스트레이트 거리를 지키며 원거리 짤짤이 옵션들로 로비 라울러를 지독하게 괴롭히는 로리 맥도날드. 그렇게 이 라운드 중반 몇 번의 바디를 집어넣은 로리 맥도날드가 로비 라울러의 잽이 나오자마자 귀신같이 레벨 체인지 태클. 이때 라울러는 바디 스트레이트를 염두에 둔 듯 커버를 잠그는 바람에 너무나 쉽게 태클 그립들을 내주게 됩니다. 그 상태로 이 라운드 종료. 삼 라운드 앞선 두 라운드를 뺏긴 라울러였기에 시작부터 흉악한 기세로 흉흉한 타격 러쉬를 시작합니다. 이때 심상치 않은 살기를 느낀 로리 맥도날드는 카운터 태클을 해보지만 이를 노린 라울러의 살벌한 어퍼가 로리 맥도날드를 흔들리게 합니다. 기세에 잡아먹힌 로리 맥도날드가 템포를 늦추기 위해 레슬링 게임을 가져갑니다. 결국 밑에 깔린 라울러, 화가 잔뜩 난 관중, 눈치를 보던 심판 아무튼 스탠딩 선언. 로비 라울러는 너무나 좋아 또다시 살기 가득한 타격 러쉬를 시작합니다. 결국 다리가 풀린 로리 맥도날드. 그러나 그림 같은 카운터 태클이 또다시 라울러를 눕혀버립니다. 어림도 없지 라울러가 그냥 힘으로 뽑아버립니다. 결국 두 선수의 위치가 바뀌어 라울러가 top을 점유했지만 어림도 없지 상남자 라울러 어차피 누워서는 경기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맥도날드를 그냥 일으킵니다. 맥도날드는 꽤나 데미지를 입은 상태지만 더 많은 짤짤이를 뻗으며 라울러의 접근을 막고 카운터 태클로 라울러를 눕혀보려 합니다. 그러나 삼 라운드부터 밑바닥에서 올라온 라울러의 승리에 대한 집념과 집중력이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시작. 일 라운드보다 더 팔팔하게 로리 맥도날드를 몰아세우기 시작합니다. 결국 데미지 누적과 스태미너 저하로 반응이 느려진 로리 맥도날드는 더 이상 타격거리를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찌저찌 살아남으며 라울러를 다시 눕히는 데 성공. 결국 라울러에 의해서 경기를 마무리하는 미친 로리 맥도날드입니다. 그래서 판정은? 아, 아무튼 로비 라울러의 승리. 사실 로리 맥도날드의 승리라고 봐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기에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던 결과였습니다. 아무튼 로비 라울러는 랭킹 삼 위의 로리를 잡음으로써 웰터급에서 대부활의 서막을 알리며 곧바로 챔피언전을 뛰게 되었습니다. 로리 맥도날드는 오 연승 중 이른바 퇴물로 알려진 선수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하며 챔피언전으로 단 하나의 계단을 남겨둔 채 조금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단 한 경기만에 운명이 바뀐 두 선수. 두 선수가 다시 만날 때는 일 차전과는 너무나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이제는 웰터급 역사상 가장 화끈한 챔피언 로비 라울러와 일 차전의 복수와 챔피언 벨트를 뺏기 위한 최강의 도전자 로리 맥도날드의 웰터급 챔피언전. 자, 일 라운드. 일 차전과 달리 로비 라울러는 사우스포의 이점을 살리기 위해 앞발킥 체크 대신 로리 맥도날드의 앞발 방향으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또 서로가 가진 무기에 대한 위험함을 이미 경험한 바 두 선수 모두 신중한 탐색전을 이어나가는데, 물론 이런 싸움을 누구보다 잘하던 로리 맥도날드이기에 위협적인 짤짤이들로 또 재미를 보는 로리 맥도날드. 그러나 일 차전과 달리 계속해서 앞발각을 먹으며 도는 로비 라울러였기에 맥도날드의 킥게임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 상황이었고, 라울러는 짤짤이 옵션이 줄어든 맥도날드를 상대로 일 차전보다 나은 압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라운드 템포를 올리기 시작한 화끈한 라울러, 템포를 늦추려는 차가운 맥도날드의 양상입니다. 하여 계속 앞발 방향으로 도는 로비 라울러와 원거리를 유지하려는 로리 맥도날드였기에 두 선수의 앞손 싸움이 불이 붙게 됩니다. 치열한 앞손 싸움 끝에 경기의 양상을 바꾼 것은 결국 헤드 무빙. 앞서 언급했지만 기존 체급 대비 훌륭한 사이즈를 기반으로 우월한 타격거리를 갖던 로리 맥도날드입니다. 어중간하게 거리를 잡으면 기다란 팔로 long guard, 이악물고 인파이팅 하자니 까다로운 타이밍 태클. 그렇게 어느 순간 로리 맥도날드의 일방적인 거리에서 지는 잽싸움을 하게 되는 것이 로리 맥도날드의 무서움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전적이 쌓이고 안정적인 운영이 완성될 쯤 헤드 무빙이 점점 사라지게 되는 아이러니를 낳게 됩니다. 결국 수시로 헤드 무빙을 하며 앞발각을 먹고 반박자 빠르게 앞손을 뿌리는 로비 라울러에게 점점 안면을 내주기 시작. 맥도날드의 얼굴은 피로 시나브로 물들게 됩니다. 결국 반응이 점점 느려지며 큰 정타를 허용하기 시작한 맥도날드, 반대로 무자비한 라울러, 신나서 템포가 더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삼 라운드 로리 맥도날드는 출혈에 의해 시야와 호흡에 문제가 생기며 더욱 반응이 느려지기 시작, 라울러의 템포를 쫓아가기 어려워지는 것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결국 필살기인 레슬링 게임을 뒤늦게 꺼내보지만 로비 라울러의 미친 밸런스로 완벽하게 수비하며 필살기를 찢어버립니다. 확실히 승기를 잡은 로비 라울러, 맥도날드의 얼굴이 말해주듯 승리는 코앞이었습니다. 어림도 없지. 삼 라운드 사십 초가 남았을 쯤 맥도날드가 즐겨하는 two high, 이 와중에 교과서 같은 킥 커버를 보여준 로비 라울러지만 이 와중에 킥이 감겨서 후두부 쪽의 충격이 관통해버린 상황. 급속도로 로비 라울러의 승기가 박살나버립니다. 갑자기 반응이 좋아진 로리 맥도날드에 이어지는 마무리 러쉬. 겨우겨우 생존한 로비 라울러. 상대의 피보다 자신의 피를 보고서 씩 웃어 보이는 라울러입니다. 물론 빈혈. 사 라운드 서로 케이오까지 한 걸음을 남긴 상태. 먼저 기세를 잡은 것은 로리 맥도날드입니다. 하이킥에 대한 데미지가 남아있는 듯한 로비 라울러. 또다시 로리 맥도날드의 two high에 휘청이기 시작합니다. 이어 마무리를 위해 날카로운 러쉬를 시작한 로리 맥도날드. 그러나 경기가 끝날 때마다 누가 스팀팩을 놔주는 건지 승리에 대한 지독한 집착을 보여주는 로비 라울러입니다. 물론 이를 냅둘 만큼 로리 맥도날드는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이를 올리며 로비 라울러를 공략하는 로리 맥도날드. 그럼에도 꾸역꾸역 버텨내는 로비 라울러. 서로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처절하게 서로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Again, he goes to that head kick.
종이 울렸음에도 끝나지 않는 투쟁심. 라이브로 지켜본 이 장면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마지막 오 라운드. 피로 물든 글러브를 끝없이 뻗던 두 선수지만 결국 마지막에 서있던 선수는 로비 라울러 한 명뿐이었습니다. 하이킥에 대한 데미지를 털어내는 로비 라울러가 템포를 올리며 로리 맥도날드를 몰아붙였고 결국 좀비같이 버티던 맥도날드는 끝끝내 안면에 쌓인 데미지를 이겨내지 못하고 천천히 무너져버립니다. 백사장이 UFC 웰터급 역사상 최고의 경기라 칭한 이 경기의 마지막은 그렇게 로비 라울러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웰터급만이 아닌 전체급 통틀어 최고의 챔피언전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추억에 잠기신 분들과 해당 챔피언전을 보지 못한 입문자분들은 풀 경기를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만 알아봅시다.